올드머니 룩에 이어 올해도 클래식 패션 무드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기본적인 디자인과 컬러를 활용해서 실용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는 것이 뉴 클래식 룩의 핵심이죠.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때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주얼리입니다. 주얼리, 이것만 알아도 귀티나고 세련된 연출이 가능해요. 첫 번째, 볼륨감 있는 디자인을 선택해라. 얇은 주얼리를 여러 개 착용하는 건 젊고 유행 패션 같은 느낌은 주지만 귀티나는 연출을 하기에는 부족함이 있어요. 특히 40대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약간 볼륨감 있는 주얼리를 착용해야 가벼워 보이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체인 형태의 볼드한 팔찌는 하나만 착용해도 룩에 무게감을 줘요. 각진 디자인의 체인 팔찌는 블레이저와 함께 매치하면 보이시하면서 지적인 느낌, 커리어 우먼의 느낌을 잘 살릴 수 있고요. 곡선형 디자인의 체인 팔찌는 블라우스, 셔츠와 매치했을 때 여성스러움이 더욱 살아나죠. 이런 볼륨감 있는 디자인을 착용하실 때는 귀걸이, 목걸이, 팔찌, 반지 다 착용하시는 게 아니라 포인트 되는 주얼리 한두 개만 하는 게 핵심인데요. 시선을 받고 싶은 부분에 볼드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아이템을 착용해서 느낌표를 하나 얹어준다 생각하면 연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다이아몬드를 활용해라. 랩 다이아몬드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다이아를 활용한 주얼리를 합리적인 가격대로 구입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올드머니 룩이 유행하면서 올드머니 룩의 대표 주얼리인 테니스 팔찌가 계속 인기몰이 중인데요. 예전에 천연 다이아로 테니스 팔찌를 했을 때는 가격이 어마어마했었어요. 그런데 랩 다이아로 세팅을 하게 되면 가격이 3분의 1 정도로 훅 떨어져서 요즘은 여러 주얼리 브랜드에서도 랩 다이아를 세팅한 주얼리를 많이 출시하고 있어요. 랩 다이아몬드는 큐빅이나 모이사나이트처럼 대체석이 아니라 양식 진주처럼 실험실에서 만든 진짜 다이아몬드라서 천연 다이아몬드랑 구별을 육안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이제는 랩 다이아몬드 주얼리 제품을 구매하셔도 소장 가치가 너무 좋고 나중에 내 딸이나 며느리한테 물려줄 가보의 역할을 하는, 하나 가지고 있으면 평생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되었어요. 반지도 여러 개를 끼는 게 아니라 가장 고급스러운 반지 한두 개를 착용하는 게 클래식 룩 트렌드에 맞는 연출이라 할 수 있는데요.
다이아몬드의 반짝거림은 나를 좀 더 상승시켜주는 효과가 있으니까 격식 있게 차려입은 자리나 귀한 모임에 착용하고 가시면 굉장히 돋보이겠죠? 세 번째, 동그란 진주를 활용해라. 가브리엘 샤넬, 오드리 헵번, 그레이스 켈리 등 우아함의 아이콘들이 사랑한 보석에 진주를 빼놓을 수 없겠죠? 올드머니 룩의 연장선이기도 한 클래식 룩은 소재의 품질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진주 주얼리도 좋은 가치를 가진 진주를 착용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진주는 크기, 색깔, 광택, 표면 등으로 가치를 판단하는데요. 원형 모양의 색상은 흰색과 흑색이 좋고 광택은 강하며 풍부한 색감, 크기가 클수록 좋은 진주예요. 못난이 진주라고 불리는 담수 진주는 귀엽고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하실 때는 원형에 가까운 진주를 착용하시는 거 꼭 참고해주세요. 오늘 이렇게 올드머니 클래식 룩에 어울리는 주얼리 연출법을 살펴봤는데요. 옷이랑 마찬가지로 주얼리도 베이직하면서 제대로 된 걸 구비해 두시면 유행이 바뀔 때마다 새로 큰돈 들여 구매할 필요 없이 계속 활용할 수 있어요. 옛날에 맞췄던 5돈, 10돈짜리 체인 팔찌, 목걸이 있는 분들은 얼른 다시 꺼내서 코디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